한 변의 길이가 6이고 무게중심이 5인 정삼각형 A1, B1, C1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림을 보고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이제 삼각형 A1, B1, C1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 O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렸는데 이 원은요, 어떤 특징을 갖냐 하면 원과 이 삼각형 세 변의 교점을 각각 A2, 그 다음 B2, C2, 그 다음 D1, E1, F1이라고 했을 때 요 호 A2, F1에 해당하는 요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30도가 되도록 원의 반지름을 결정을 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과 원 전체 부분에서 이 삼각형과 원의 공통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영역의 색깔을 칠해 놓은 요 그림을 우리가 R1이라고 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다시 A2, B2, C2를 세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을 그렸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렸습니다. 따라서 요 교점, 교점, 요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가 30도가 되도록 원의 크기를 결정한 거죠. 그죠? 그리고 이 그림에서도 마찬가지로 삼각형과 이 원 전체 영역에서 요 공통 영역을 제외한 나머지 영역에 어둡게 색칠을 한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이 그림을 우리가 R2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계속 R3, R4, R5를 만들어 나갈 때 RN에서 이 어두운 영역의 넓이는 얼마가 되겠는가? 언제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뭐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전형적인 도형과 등비급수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는 항상 첫째 항과 공비만 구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공비를 구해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요, 물론 이 그림이 이제 첫 번째 그림이지만 공비를 알려면 이게 그냥 n번째 그림이고 얘가 n 플러스 1번째 그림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n번째 그림에서 요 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an이라고 하고 n 플러스 1번째 그림에서 요 안쪽에 들어가는 요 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a의 n 플러스 1이라고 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an과 a의 n 플러스 1의 관계식만 만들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런데 가만 들여다봤더니 여기 있죠? 요게 이제 30도라고 말을 해줬어요. 그러면 이게 삼각형이 정삼각형이고 원이기 때문에 여기를 전부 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얘네들의 중심각이 전부 다 몇 도? 30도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부채꼴들은 다 똑같은 부채꼴이겠죠? 그럼 남은 요 삼각형 3개가 남는데 이 삼각형 3개의 요각, 요각, 요각이 360도에서 90도를 뺐으니까 이 각도들 합이 270도가 돼야 돼요. 그쵸? 근데 이 삼각형들도 전부 다 합동인 삼각형이 될 겁니다. 그렇겠죠? 따라서 여기를 90도씩 나눠 가져요. 이렇게.
그럼 이 얘기는 요 삼각형 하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 한번 그려볼까요? 삼각형의 꼭지점 하나와 이 무게중심을 연결을 한 다음에 요 연장선을 이렇게 그려서 여기 딱 여기까지 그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가 직각이 되고 요 주황색 선분의 길이가 이 삼각형의 높이와 같아지게 되겠죠. 따라서 이 주황색 선분의 길이는 2분의 루트 3 곱하기, 자, 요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an이라고 놨으니까 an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때 여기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선분의 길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 하면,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 무게중심이 여기니까 결국은 2대 1이죠. 따라서 여기에다가 3분의 1을 곱해준 것이 바로 요 초록색 선분의 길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갈게요. 그러면 요거의 길이는 뭐가 되느냐라는 건데, 아까 이 삼각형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됐으니까 여기는 45도겠죠. 그럼 여기가 직각이니까 요 삼각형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따라서 요 초록색 길이의 루트 2배가 바로 보라색 선분의 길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루트 2를 곱해준 게 보라색 선분의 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 보라색 선분은 어디냐라는 건데, 여기서 보라색 선분은 요거예요. 그럼 요 길이는 뭐냐? 이건 그냥 한 번에 가도록 하죠. 이 n 플러스 1번째 삼각형이 있죠. 요 삼각형의 높이의 3분의 2가 바로 요 보라색 선분의 길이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서는 n 플러스 1번째 삼각형의 높이는 2분의 루트 3 곱하기 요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a의 n 플러스 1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3분의 2를 곱해주면 이 보라색 선분의 길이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그림과 이 그림에서 이 두 개가 서로 같은 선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얘랑 얘랑 똑같다 놓고 an과 a의 n 플러스 1의 관계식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적어주시면 3분의 1 곱하기 2분의 루트 3 an입니다. 곱하기 루트 2죠. 얘가 누구랑 똑같다? 요거죠, 요거. 3분의 2에 곱하기 2분의 루트 3 a의 n 플러스 1. 이렇게 관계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양쪽에서 분모 3 없애주시고요. 2분의 루트 3 똑같으니까 없애주십니다. 남는 건 뭐냐? a의 n 플러스 1은 자, 2분의가 여기로 가니까 2분의 루트 2 곱하기 an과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결국 이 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2분의 루트 2의 비율로 줄어듭니다. 자, 이건 변의 길이의 비니까 결국 넓이의 비는 요거의 제곱으로 줄어들겠죠. 그쵸? 그래서 공비가 얼마가 되냐 하면 2분의 1이 되는 걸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첫째 항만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첫째 항은 그냥 요 그림에서 구하시면 돼요. 요 그림에서 이 전체 한 변의 길이는 얼마다? 6이다. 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6이다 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요건 괜히 지웠네요. 그 다음에 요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그냥 삼각형의 넓이에다가 원의 넓이를 더한 다음에 요 공통 부분 있죠? 삼각형과 원이 겹치는 요 공통 부분의 넓이를 두 번 빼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요 부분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 더할 때 한 번 더해지고 원의 넓이 더할 때 또 한 번 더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 더하기 원의 넓이 빼기 두 배의 요 하얀색 부분의 넓이에요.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6인 뭡니까? 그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일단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하냐 하면 삼각형의 넓이, 자, 4분의 루트 3의 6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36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바로 삼각형의 넓이고요. 그 다음에 원의 넓이를 더해야 되는데 원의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원의 반지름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원의 반지름이 아까 우리가 구했던 요거예요. 요거. 이 보라색 선분의 길이가 바로 이 원의 반지름이 되겠죠. 근데 보라색 선분의 길이는 요렇게 이 AN에 대해서 요걸 곱하면 요게 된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첫 번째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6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 식의 AN 대신에 6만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AN이 6이 되는 거니까 결국 2, 3은 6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요때 첫 번째 요 원의 반지름은 루트 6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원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 하면 그냥 6파이 이렇게 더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빼기 2배에 이제 요 공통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돼요. 근데 공통 부분의 넓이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 부채꼴 3개가 똑같은 모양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도 30도고 여기도 30도니까 부채꼴 3개를 붙여놓으면 어떻게 되냐 하면 그냥 중심각의 크기가 90도인 요런 부채꼴인데 요게 바로 4분원의 넓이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원의 넓이에 4분의 1을 더해주면 돼요. 그래서 4분의 6파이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나머지 요거 3개 삼각형의 넓이를 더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 삼각형은요, 요 중심각이 90도이면서 이게 직각 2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니까 그냥 2분의 1 곱하기 요 변의 길이의 제곱이에요. 그럼 6입니다. 6. 그쵸? 근데 그런 게 몇 개 있어요? 3개 있습니다. 끝났죠? 그래서 요거는 싹싹 지워지고 나면 그 넓이가 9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그냥 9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첫째 항이죠. 그래서 요걸 계산해 주시면 얘는 9 루트 3이 됩니다. 그 다음 플러스 6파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은 얘가 2분의 3이니까 빼기 3파이가 되고 빼기 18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예. 그러면 얘는 9 루트 3, 그 다음에 플러스 3파이, 그 다음 빼기 18, 요렇게 결정이 나요. 이게 바로 첫째 항입니다. 그래서 첫째 항은 9 루트 3, 그 다음 플러스 3파이 빼기 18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예. 그럼 끝났습니다. 공비도 알고 첫째 항도 알았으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요 값이죠. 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 예, 요거는 결국은 1 마이너스 공비 분의 얼마로 첫째 항으로 그냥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9 루트 3 플러스 3파이 빼기 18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냥 두 배에, 왜냐면 요게 2분의 1이니까 9 루트 3, 9 루트 3입니다. 9 루트 3 플러스 3파이 빼기 18인데 여기에서 또 3을 우리가 묶어낼 수가 있네요. 그래서 3을 묶어서 나오면 6이 되는 거고 여기는 3 루트 3 플러스 파이 빼기 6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디 있습니까? 6배에 3 루트 3 플러스 파이 빼기 6 여기 있네요. 4번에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